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카로니 먹다 남은 게 있어서 굴러다니니까 이거를 해치워야 할 것 같아서요. 한번 색다르게 더 맛있게 업그레이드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차피 마카로니 드실 때는 치즈를 많이 먹게 되지요. 근데 그 치즈를 자주 드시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가끔 한 번씩은 이렇게 그냥 과하게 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함께 만들어 보시지요. 불을 켜시고 물을 8컵 넣어줍니다. 이 치즈가 들어가야 고소하고 이렇게 걸쭉하니 맛이 있어요. 얘는 굳어지는 치즈가 아니에요. 물이 끓으면은 소금 반 티스푼만 넣어줍니다. 이걸 넣고 끓여주세요. 소금만 넣으시면 됩니다. 넣고 바닥에 눌러붙으니까 이렇게 눌러붙지 않게 바닥에 이렇게 긁어서 젖어 주세요. 기름은 안 넣으셔도 돼요. 왜냐면은 치즈 앤 마카로니에 이렇게 스파게티 누들 삶듯이 기름을 넣고 삶으면은요, 얘가 불지를 않아요. 그래서 약간 빳빳하다고 할까요? 꼬들꼬들 그렇게 돼서 얘는 부드러운 맛으로 먹어야 되기 때문에 기름은 오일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소금만 조금 넣어주고요. 자, 8분이 지났습니다. 9분째 되는데요. 한번 체크해 볼게요. 8분 삶으니까 딱 좋은 것 같아요. 이제 건지겠습니다. 이거는 찬물에 헹구지 마시고요. 그냥 이렇게 건져주세요. 하고 자, 여기에 우유 반 컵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melt된 버터를 넣어줍니다. 저는 더 고소하게 하기 위해서 이 치즈를 준비했어요. 이 치즈는 정말 고소하고 맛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박스에 있는 치즈 가루도 있지만 이거를 더 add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10스푼 더 넣어줄게요. 이 박스 안에 들어있는 이 치즈 가루예요. 이것도 넣어줍니다. 이 치즈는 체다 치즈 종류예요. 그래서 굳지 않고 이렇게 쭉쭉 늘어나는 게 없어요. 맛이 있고 고소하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불을 줄여 주시고요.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줄여 주세요. 그리고 melt로 식혀주시면 됩니다. 봐가면서 치즈가 적으시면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 치즈가 melt만 되면 됩니다. 자, 다 되었습니다. 불을 끄시고 약간 식으면은 이제 걸쭉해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식어도 이거는 이렇게 빡빡하지가 않습니다. 걸쭉합니다. 그냥. 그리고 엄청 고소합니다. 자, 맛을 보겠습니다. 정말 맛이 있어요. 아이들 영양간식에도 너무 좋은 음식이에요. 성장기 어린 아이들한테는 정말 좋은 간식도 되고 밥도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